여기는 뭐 일단 지나가자. 아니, 벌레들을 좀 막지 마라. 지나갈게. 뭐 길을 막고 있어. 여기는 스위치를 밟았어. 잠겨있는 문을 열어야지. 일단 하나. 아유, 잘 열린다. 지나가자. 뭐 2단 점프하면서 신속 써주면은 쉽게 쉽게 넘어가니까 막히면서 그럴 건 없고. 여기는 왼쪽에 셀세타의 비약이 있었나? 그렇지. 셀세타의 비약 한 개. 저기 왼쪽에 스위치도 하나 보이고, 오른쪽에는 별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SP가 있었나 이쪽에? 아, 그냥 발판이고. 스위치 하나 더 밟아주고, 그럼 위에서 발판이 내려오고. SP는 이 위에 있었나? 어디든 있었던 걸로 기억은 나는 것 같은데 또 잘못된 기억인가? 일단 올라가 보자. 왼쪽에 발판이 있었으니까 저거 먼저 활성화를 시키고 가자. 타이밍 차만 맞네. 이거를 보내가지고 구경을 하고 서있네 그냥. 자, 가봐. 여기서 밟아두고, 그럼 또 위에서 발판이 천천히 내려오고, 저 오른쪽 발판이 이번에는 아다리가 맞을란가 모르겠네. 가보자. 뭐 욕심만 안 부리면 떨어질 일은 없으니까. 아, 이번엔 잘 맡겨왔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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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뭐냐? 그렇지, 5000 SP 챙겨 먹고, 좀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얘한테 화풀이 한번 해주고. 왜 이렇게 단단하냐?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화풀이 한번 다시 해주고. 이걸 못 잡네. 왜 이렇게 안 내려 이건? 왜, 아, 야야야야. 여기는 그냥 앞으로 쭉 가고. 가자 가자. 이제 또 넓은 데가 나왔었나 그럴 텐데. 지나갈게. 그렇지. 여기 넓은 데가 나오면은 어딜 먼저 가볼까? 왼쪽 먼저 갈까? 위를 먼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기는 그거구나. 라도의 탑. 그럼 오른쪽으로 먼저 가야지. 지나가자. 갑시다. 왼쪽은 여기 탑에서 볼일 끝내고 피나랑 얘기하고, 피나 왼쪽에 있는 상자를 열어서 호박 열쇠였나 호박핀 열쇠였나 그걸 챙겨 먹어야지. 일단 여기까지 왔으니까 세이브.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면은 이벤트가 바로 있지. 에포나가 이게 유고랑 대화를 하기 전이었나 후였나? 모르겠다. 왜 그러지? 여신을 찾고 있는 게 아니었나? 그게 여길 지키고 있으라고 자바가 시켰거든. 이스놈들도 꽤 위쪽까지 와 있으니까 말이야. 그래서 당신 쪽은 어때? 아직 레아인지 뭔지 아는 여신은 못 찾은 거지? 조금 여신 중 한쪽에게서 물어볼 게 있어서 말이지. 그래서 온 거다. 뭐 나 말고는 아무도 없으니까 마음대로 물어보면 되지 않아? 그런가. 그럼 그러도록 하마. 친절해라. 여기 이렇게 항아리가 있었나? 부스템이 있었네. 딴 말은 뭐 없고? 보초 같은 건 손해보는 역할 사실 내 취향이 아니지만 말 안 들으면 자바 녀석이 또 시끄러울 거 아니야? 원래 따분했으니까 별로 상관없지만 말이야. 할 게 그렇게 없었나 보네. 나만 쎄 빠지게 바쁜가 봐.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캐시갈도 어디서 짱 박혀있는 건지 보이지도 않았고. 일단 여기 이블링이 없으니까 일단 막이나 한번 걸어보자. 뭐냐 이 문은. 처음부터 되는 거야? 그 뒤 달레스 놈들이 봉인한 건가? 하지만 이 불길함, 보아하니 힘으로 열긴 힘들 것 같군. 변신. 이러면 열리지. 아, 인식 한번 잘한다. 성능 좋아. 좋아. 어쨌든 열었군. 아, 밑에 항아리가 이래서 있었던 거구나. 게이지 후딱 채워서 올라가라고. 그럼 그럴 수 있지. 얘기 좀 할까? 실례하지. 톨? 저 무슨 일 있나요? 꽤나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 레아와 만났다. 네? 하지만 아직 붙잡힌 듯한 기척은... 그런가. 너희들은 서로의 안전을 어느 정도 느낄 수 있군. 그래. 결과적으로 놓치는 형태가 되고 말았다. 그랬었나요? 그래서 다시 묻고 싶은 게 있다. 너희들이 마의 근원을 검은 진주에 봉하는 방법이다. 아, 역시 뭔가 있는 거로군. 그리고 또 한 가지. 너희들은 어째서 둘이서만 지상으로 내려온 거냐? 가장 신뢰해야 할 여섯 신관에게조차 상담하지 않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당신에겐 털어놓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뭐야? 마의 근원이 대지를 왜곡시켜 왜곡이 마물을 발생시킨다. 그리고 클리리아의 광맥은 그 대지의 왜곡을 증폭한다. 그 사실은 알고 있겠죠? 달레스에게서 들었다. 마물의 발생 자체에는 놈들과 관련이 없다는 사실도 말이지. 그래요. 그들은 마물이 발생한 후에 이스로 왔습니다. 그리고 마의 근원을 손에 넣어 이 거대한 탑을 건조했죠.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확실히 바깥에서 온 것 치곤 놈들의 행동은 너무나도 정확했다. 게다가 그 이후 마물의 군세는 우리 수비의 허점을 찌르듯 이스 전토를 유린했었지. 그래, 이쪽의 사정을 전부 알고 있었던 것처럼. 설마... 그래요. 그들을 바깥에서 불러들여 마의 근원에 대해 가르쳐준 자가 이스 안에 있습니다. 그 자에게만은 저희들의 움직임을 알 수 없게... 엥? 아이, 뭘 이걸 잘못 듣고 있냐. 알게 할 수 없었던 거예요. 설마 그런... 그 배신자는 누구냐? 어째서 그런 짓을 하지? 누구인가 하는 건 안타깝지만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목적은 아마도 저희들의 날개겠지요. 검은 진주를 제어해 마의 근원을 봉할 수 있는 유일하다 해도 좋을 힘이니까요. 날개로 마의 근원을 봉한다? 네. 검은 힘을 제어할 수 있는 건 하얀 날개의 힘뿐. 그것을 전부 쓰면 아무리 마의 근원이라 해도 진정시킬 수 있겠지요. 이 검은 거를 하얀 걸로 제어한다 이런 거는 나피시팀에서 한번 나왔던 얘기여서 그걸 어떻게 한번 더 해야지만 알아먹기가 좀 더 수월하겠네. 잠깐, 너희들의 날개는 여신으로서의 신비의 증거. 그 모든 힘을 사용하면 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아마도 저희들은 영원한 잠에 들겠지요. 언젠가 또다시 마의 근원이 눈뜨게 될 그날까지.
진실을 알아버렸고. 바보 같은. 마의 근원을 봉할 방법은 이것 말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레아가 말하지 않았던 것 부디 이해해주세요. 아마도 당신이기에 더욱 말할 수 없었던 거겠죠. 아. <laughs> 톨? <laughs> 아니, 정말로 꼴사납기 짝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지. 예? 감사한다, 피나. 네 덕분에 정말로 해야 할 일을 찾아낸 듯한 기분이 든다. 그 눈, 아무래도 망설임이 사라진 것 같군요. 지금까지 수치를 무릅써왔다. 그렇다면 어중간한 건 집어치우고 마음껏 발버둥 쳐주겠다. 그럴 각오가 된 것뿐이다. 톨. 레아를 부디 잘 부탁합니다. 자신의 사명, 배신자의 존재. 아무리 마음을 굳게 먹어도 불안하지 않을 리가 없을 테니까요. 알고 있다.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됐고, 나 이것 좀 가져간다. 이 열쇠. 호박의 열쇠. 그러고 보니까 이 상태로 말을 걸어본 적이 없네? 말 걸리긴 하나? 걸리네. 무리는 하지 말라고. 딴 말은 또 없고? 없네. 가자. 이 밑으로 내려가면 또 이벤트가 있었나? 없었나? 있었나? 없었나? 없었나? 있네. 어라, 얘기 벌써 끝났어? 아. 필요한 정보는 들었다. 당장 다른 한쪽의 수색을 재개할 생각이다. 그래? 아, 그보다 말이야. 그 건방진 마도사 역시 당신 동생이잖아.
얘기를 또 해봤구만. 뭐야, 그 녀석한테 들었나? 탐색 중에 몇 번 싸우다가 조금. 왜 숨겼던 거야? 너희들의 동료가 된 뒤로 이스놈들하고 인연을 끊었다. 그런 의미로 아무 관계도 없다고 했을 뿐이다. 뭐 상관없지만. 그건 그렇고 당신 동생 뭔가 불안하지 않아? 불안하다? 뭐랄까 자신 있어 보이지만 무른 부분이 있달까? 보고 있으면 조마조마하거든? 어, 꽤나 그 녀석을 신경 써주고 있는 것 같군. 그럴 리가 없잖아. 난 그냥 어떤 녀석일까 해서 신기하게 생각했을 뿐이고. 그렇군. 어렸을 땐 솔직하고 어른스러웠지. 내가 어딜 가든 금방 뒤를 따라왔었고 말이야. 뭐, 집을 뛰쳐나온 뒤론 꽤나 미움받게 돼버렸다만. 어쩐지 상상이 안 되네. 되게 좋아하네. 응. 관심 없다는데 그렇게 좋아할 수가 있나. 적으로서 어떤 녀석인지 흥미가 있는 것뿐이야. 거짓말을 못한 소녀로군. 귀여워. 응. 귀여워. 여기 또 보스나 채우고 가자. 집 잘 지키고 나간다. 여기서 그러면 이제 다시 아까 계단 내려가서 진행하는데 세이브 좀 하고 가자. 가자 가자. 문 따러 가자. 문 따러 가자. 여기는 뭐 이블링 없어가지고 편하게 금방금방 진행하긴 하는데 그만큼 다른 대화 이벤트가 많지. 열쇠를 쓴다. 들어가. 어디 보자. 위쪽을 먼저 가볼까 이번엔? 가자. 위로 위로. 아, 반송당하네. 아, 얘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위로 위로 위로. 열어. 들어가. 설마 죽겠어? 이야, 이야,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헐, 됐다. 죽을 뻔했네. 가자, 가자, 가자. 왼쪽으로 나갔어, 들어갔어. 아이템 먹으러 가자. 아이템이란다. 열쇠 맞나? 메달? 맞지? 맞지? 강마의 메달. 빰. 네, 네. 지나갈게, 지나갈게. 요것만 먹으러 왔어. 갈게 다시. 이번에는 저기 가서 갑바 좀 먹자. 지나갈게, 갈게, 갈게. 요 위로만 갑시다. 아이아이야. 왜 이렇게 아플까 몰라. 고딕 수트. 빰. 입고 가자. 아, 너무 아파. 가자, 가자. 여기선 이제 볼장 다 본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여기서도 이제 길 따라가면서 저 뭐였냐? 아, 아이젠 같은 거. 미끄럼 방지 신발 먹으러 가야지. 어디로 먼저 내려왔었더라? 세 갈래 길에서 아래쪽이었나? 아파라. 아파. 진짜 아프네. 에? 어떻게 여기서 죽을 수가 있냐? 응? 이렇게 후딜로 있으면은 밀리기만 하고 데미지도 안 들어오는데 그거를 멍청하게 죽고 있어? 자, 아무튼 여기서는 일단 가운데 길로. 가운데 길로 위에 보면서 밑으로 슬슬슬슬슬슬 미끄러지면은 싹 스무스하게 오고, 여기선 냅다 냅다 뛰어들어. 이러지 마. 들어가게 해줘. 아우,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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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그렇지. 지룡의 발톱. 이걸 껴야지 이제 안 미끄러지지. 끼고. 아, 스무스하다. 아, 여기까지 온 김에 위에 올라가서 세이브 포인트만 활성화시키고 오자. 음에. 지나갈게, 지나갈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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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놀러, 놀러, 놀러. 잠깐, 나 지는 거 아니야?
레벨이 너무 낮았었던 것 같네. 아우, 손가락 아파라. 자, 일단 열쇠는 꼽고 세이브 잠깐 해두고 나머지 것 좀 먹으러 가자. 아니지, 레벨이 부족한 게 아니었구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클레기아 광석 그걸 하나 안 먹고 그냥 여길 먼저 와서 그런 거구나. 이러면은 못 잡을 만하지. 일단 세이브 됐고 이제 아이템 마저 먹으러 가자. 어디까지 돌아갔었더라? 여기 미끄러지는 길 삼거리까지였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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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지나갈게, 지나갈게. 일단 여기는 신발 먹었던 자리고 역주행 한번 하자. 올라갈게. 일단 여기를 먼저 벗어나서 길 따라 올라가자. 아래쪽은 아까 먹었으니까 상관없고 여기서 오른쪽 여기 SP, 아야야야야야야야, 어딜 달겨들어? 어딜 왜 달겨들어? 에메랄드. SP는 없었나 더? 신속의 스킬 강화. 지나가자. 여기서 이제 그리고 왼쪽 여기가 클레기아 광석이었구나. 그럼 그렇지. 이제 좀 딜 좀 박히겠네. 아, 힘들어라. 강화도 하고. 자, 그러면은 이제 보스전 치를 준비 좀 하고 넘어가자. 아, 뜨거. 오케이, 준비도 얼추 된 것 같고 가볼까? 강마의 문 앞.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징글징글하게 생겨가지고 촉수가 몇 개야 저거 대체. 어우, 징그러워라. 지금 들어보니까 소리도 기괴하네. 일단 아야야야야, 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거 해파리같이라고 해야 되나? 별, 으아, 별 모양 장식. 저 철벽 회복시킨다. 이 철벽 회복을 밑에 밑둥 이거를 까냈어야 되는 거였나? 아닌가 몰라. 일단 딜타임 만들자. 야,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여기 열면은 여기를 올라와서 열심히 긁어주고, 닫히면은 또 내려와서, 아, 잠깐, 내가 이거 어떻게 했었더라? 오!
얘가 반각이 있거나 그런 걸 알 테고. 반각이 먹히긴 먹히나? 응? 모르겠다. 일단 하던 대로 해야지. 냅다 까고. 아우 아파. 저 탄막을 대체 몇 개를 뽑아대는 건지 모르겠네. 밑둥도 한번 긁어내줄까? 아, 제발 얼굴 쓴다. 제발 얼굴 쓴다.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마. 오래 하고 싶지 않아. 이놈아. 징글징글하다. 저 씨앗 같은 건지 뭔지 이건 벌레인가? 모르겠네. 아우, 그만 뱉어, 그만 뱉어. 응, 됐어. 다시 맞을까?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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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회복하지마. 제발. 힘들어. 가뜩이나 손가락 아파 죽겠구만. 에이, 힘들겠으리. 패턴 저장하게 밑둥도 한번 긁어주고. 아, 범위 기술 같은 거 좀 있으면은 참 좋겠는데. 돌은 다 좋은데 그게 없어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손가락이 아프다. 제발, 제발. 아, 다시 되자. 확실히 저 밑둥 까놓으니까 공격을 안 해서 편하긴 한데 그렇다고 내 손가락이 안 아픈 건 아니어가지고 힘들다. 한 번 더 해야 되나? 마지막인가? 마지막이구나. 어우, 엄지야. 에휴, 그래도 보스 중에서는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게 확실해가지고 잡는 데는 큰 무리가 없네. 정신이 사나워서 그렇지. 아, 또 넘어가면 이벤트가 있으려나 없으려나 모르겠네. 아마 있겠지 싶은데 시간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